아홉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혼자 버스를 타고 촬영장을 왔다 갔다 했다는 똘똘한 아이 양동근.
따끈따끈한 군고구마 있어.
아역 배우로 시작한 연기는 벌써 그의 연기 인생 삼십칠 년 차에 접어들었고 웬만한 원로 배우 못지않은 경력에 연기자들이 인정하는 실력파 배우임과 동시에 힙합계에서는 와이디지로 인정받으며 오디션 프로에서 힙합 심사위원을 볼 정도의 인정을 받은 국내 유일무이한 경력을 가진 배우이자 가수. 논스톱으로 본격적으로 이름을 알리며 대중의 사랑을 받기 시작했던 양동근은 독특한 헤어스타일과 한턱사, 구리구리 뱅뱅이라는 유행어로 장난기 많고 가벼운 캐릭터를 꽤 오랜 시간 굳혀왔는데 바로 다음 작품인 드라마 네멋대로해라에서 상처 많고 말 수 없는 고복수 역을 맡으며 현재까지도 회자되고 있는 명품 연기를 보여주었다. 경력이 경력인 만큼 정말 많은 작품에서 다양한 역할을 소화했는데 연기는 말할 필요를 못 느끼겠고 정말 신기했던 건 그의 외모 변화. 동양인 구분이 어렵다는 외국인이 보면 아마 같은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못할 만큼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는데 아니 같은 동양인이 봐도 어려울 것 같다. 양동근은 나이, 스타일, 컨셉 같은 다른 배우들에게는 벽이 되는 것들을 아주 쉽게 넘나드는 배우이자 끼와 재능을 타고난 천상 연예인이지 싶다. 오징어 게임 투 출연한다고 해서 목 빠지는 중.